오늘의 공복 체중 78.8kg. 오늘은 아침 일찍 운동 갔습니다. 하체 운동하는 날인데 왜 이렇게 가기 싫은 거야. 오늘은 충석쌤이랑 재윤쌤이랑 같이 운동 진행해줬고 진짜 마음 단단히 먹고 오늘 시작했습니다. 시작은 스모 데드리프트로 진행해줬는데 이때부터 진짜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이 두 명이랑 운동할 때는 제가 중량이 훨씬 낮아서 저를 조금 배려해주더라고요. 각자 무게 다르게 했는데 진짜 저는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. 이 둘 힘이 너무 세요. 다음 운동으로는 hip thrust 진행해줬는데 엉덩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. 다리가 저는 왜 이렇게 가늘게 나오는 걸까요? 정말 강해지고 싶어서 이런 독한 놈들이랑 같이 운동해줬습니다. 엉덩이 다 찢어주고 나서는 one leg press 해줬는데 이때부터 진짜 너무 운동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 세 명에서 번갈아 가면서 운동할 때마다 응원해주고 강제로 당해보니까 하체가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요. 운동 끝나고는 프로틴 한잔 해줬고 점심밥 먹어줬습니다. 오늘은 미용실 가는 날이라서 이쁘게 머리 단장도 해주고 저녁에 서브웨이 먹고 친구 청청장 모임 가면서 오늘 하루 끝.